나라가 무너지는 순간 글을 쓴 사람이 있었다. 설영. 오나라 문관으로 설종의 아들이며 자는 도원이다. 처음에는 비부중서랑으로 출발해 조정의 문서 편찬 업무에서 이름을 올렸다. 손량 위소 화핵 등과 함께 오서 편찬에 참여한 것으로 전한다. 손휴대에는 산기중상시에 올랐으나 병을 이유로 물러난 기록도 함께 전해진다. 손호대에는 좌지법 선조상서 등을 거치고 태자 책립기에는 소부를 겸한 것으로 전한다. 또 성계를 뚫어 강과 회수를 잇는 공사에 동원되었다가 여건상 중단하고 돌아왔다는 대목이 전한다. 하정 처형 뒤 성계 일을 추궁받아 투옥 유배를 당하지만 화핵의 상소 등으로 다시 불려와 복직한 흐름이 전한다. 법령의 오류와 가혹함을 줄이고 부역을 덜자는 건의를 올려 일부가 채택되며 관직이 올라갔다고 한다. 이백팔십 년 진해 정벌군이 도착하자 설영은 항복 서신 작성에 관여했고 오의 항복 국면의 이름이 직접 등장한다. 사마염이 어째서 오가 망했는가 묻자 폭정과 잘못된 정치가 원인이라 답했다고 한다. 이백팔십이 년에 세상을 떠났다. 설영 망국의 이유를 남긴 한문신의 글은 끝내 후대의 거울이 되었다.